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사님은 한 가지 고민이 있어요. 맨날 찬양을 인도할 때 여러분이 아, 이걸 왜 하지 하는 눈빛으로 막 보는데 특별히 막 일어나라고 하면 부탁 부탁을 하고 일어나는 게 목사님이 일어나는 게 맞긴 맞은데 우리 친구들이 일어나는 거에 되게 힘들어하나 보다, 태서가. 그래서 오늘 찬양은 앉아서 불러보려고 해요. 근데 치사하게 니네만 앉으면 그럴 것 같아가지고 목사님도 찬양단도 다 앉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어찌됐든 우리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앉으나 서나 누우나 우리의 찬양을 기뻐, 다음에 누워서 찬양은 안 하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분이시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해 주님께 찬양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말씀 시작하도록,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들을 귀한 예배자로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것 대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가 찬양 하나를 배우려고 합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이라는 곡인데요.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찬양의 가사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이 찬양의 가사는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하고 예수님의 다양한 속성들을 나타내는 가사예요. 한번 가사 띄워줘 보실래요? 뒤에 안 켜져요. 오케이, 없이 해야겠다. 그래서 내가 이걸 준비한 거야. 목사님이 가사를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PPT 보고 읽어봐요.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이런 찬양입니다. 네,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세요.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럼 없이 갈란 거예요. 이 시간 같이 예수 열방의 소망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잠시만요. 이런 곡인데요, 여러분 처음 부르니까 어색하죠? 어색하니까 우리 박수 연습이나 합시다. 이걸 박수를 칠 때 엇박으로 쳐야 돼요. 지금 선재가 되게 이렇게 되게 조심조심 박수를 쳤는데 이렇게, 자, 박수 한번 이렇게 쳐볼까요? 박수에 맞춰서 다시 찬양할 겁니다. 박수. 자, 제가 박수 칠 때까지 계속해서 박수는 치고 있군요. 자, 이렇게 박수 치면서 다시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박수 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 어둠 네, 이런 곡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처음 불러서 낯설기도 하고 조금 뭐야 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찬양의 가사들을 우리가 다음 기회에 부를 때는 마음을 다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정말 어색하지만 앉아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알려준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고 찬양 이어서 감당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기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나는 자유해랑 주 안에서 기뻐해를 할 거예요. 근데 맨날 율동하면서 했던 찬양인데 오늘 율동 안 하고 박수로만 할 겁니다. 근데 목사님이 막 이게 이 비트가 쪼개가지고 좀 힘들어. 힘들다 살짝 리드를 봤는데 박수도 안 치고 목사님만 바라본다. 그럼 니네 이제 물구나무서도 찬양할, 그건 좀 아닌가요?
오늘 목사님 약속했으니까 일어서진 않을게요. 근데 여러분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나는 자유합니다, 난 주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고백할 때 그 찬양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나는 자유에 가볼게요. 박수 쳐볼까요? 혜미가 도와줘. 장혜미 도와주고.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능치 못함 없으신, 능치 못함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그는 나의 하나님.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기뻐하며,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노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주 찬송하리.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능치 못함 없으신, 능치 못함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그는 나의 하나님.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기뻐하며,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기뻐하며 다시 할까요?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노래. 나는 자유해, 나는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기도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다시 한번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네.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네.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무화과나무 마르고, 무화과나무 마르고 포도 열매 없어도 주님을 함께 하시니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여러분, 박수 칠 수 있다면 박수 한번 쳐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의 다한 찬양을 <clears throat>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거예요. 코드가 어려운데 목사님 치느라고 조금 <clears throat> 버벅댔네요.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이 아까 예수님이 열방의 소망이시다 이런 고백을 했는데요. 나 말해도 될까? 혜석아, 나 말해도 될까? 진석아, 나 말해도 될까? 경진아, 나 말해도 되겠니? 지금 네 옆에 있는 친구 얘기하는데 아주 자리분들 말하고 있구나. <laughs> 미안해요. 분위기가 갑자기 갑분싸. 그냥 여러분이랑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실 분이시다 하는 것들을 한번 찬양하고 싶었어요. 마지막 찬양으로 그의 생각 또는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이 찬양인데요. 목사님 지난번에 여러분한테 들려줬던 찬양이기도 한데 부를 수 있는 친구들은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분이시지 우리 입술의 고백을 담아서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이 세상 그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하신 하나님은 널 인도하는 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다시 한번 부를 때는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으로 가사를 바꿔서 부를게요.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 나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 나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 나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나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나를 원하시는 분, 이 상급으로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나를 원하시는 분, 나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다.
치킨? 스테이크?
하나님 나를 인도하는 분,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하나님은
선생님, 여자 쪽이니까 하나씩 말고 저만 한두 개. 저기 때리지 마세요.
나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다 한번 눈을 감아볼까요? 네, 이 시간 눈을 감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할 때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나에게 귀한 분이신 예수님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